현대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카고트럭 차량입니다. 이천십육 년 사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. 현재 운행거리는 만 구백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. 연식에 비해 그 주행거리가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오고크레인 차량을 매입해서 카고트럭으로 원형 구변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, 신품 새 적재함을 사용해서 구변을 완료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상 없이 검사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삼 점 오 톤 카고트럭 차량입니다. 만 구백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한 차량답게 하부 상태를 보시면 매우 깨끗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아직 실내 비닐도 벗기지 않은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으로 현장에 투입해서 바로 운행이 가능한 부분이고요. 또 타이어 상태 역시 앞뒤 모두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으로 현장에 투입해서 운행하시기 전혀 무리 없는 삼 점 오 톤 카고트럭 차량입니다.